혈관을 찾는 게 왜 중요하냐? 결국은 실패 없이 한 번에 잘 채혈하고 부작용도 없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려면 이런 혈관을 찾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건강지킴이 건강수사반장 전지혜입니다. 이 아큐베인 500이라고 하는 거랑 베인뷰 200이라고 하는 걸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. 이 기계는 전체적으로 말하면 정맥을 보이게 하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병원 가서 채혈하려고 하는데 여기 주사 잡는데 안 돼, 실패해요. 그러면 다시 이쪽 팔 내밀고 이쪽 팔도 또 실패, 그러면 또 다른 혈관 잡고, 이렇게 한 번씩 실패해 보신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. 이 기계는요, 그런 것들을 좀 도와주는 기계, 혈관을 찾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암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소아, 노인들, 혈관을 찾기가 좀 어려운 분들한테 이렇게 혈관을 미리 그림자로 볼 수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혈관을 찾는 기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 보이는 이 아큐베인 500이거든요. 이게 가장 최신 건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병원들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우리나라가 또 첨단 기술이 많이 발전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베인뷰 200이라고 하는 또 우리나라 업체에서 만든 기계도 있습니다. 저희 병원에는 이 두 대가 다 있고, 저희 병원이 크고 이제 임상병리실도 있고, 보톡스나 시술을 할 때도 얼굴에도 혈관들이 많아서 혈관에 그런 약물이 주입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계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, 또 저희가 이제 외과적인 수술도 하다 보니까 하지정맥 같은 시술을 하시거나 할 때 혈관을 찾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기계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혈관을 찾는 게 왜 중요하냐? 결국은 실패 없이 한 번에 잘 채혈하고 부작용도 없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려면 이런 혈관을 찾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보이세요? 혈관의 그림자를 보는 거예요. 얘는 적외선을 이용한 거고요. 혈관의 그림자를 우리한테 보여주는 겁니다. 그러면 모든 혈관을 볼 수 있을까요? 그런 거는 아니고요. 이 피부부터 1cm 두께까지 10mm라고 하는데 10mm 두께에 있는 혈관들을 이렇게 찾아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찾아서 여기 보통 우리 혈관 검사할 때 피 뽑을 때 여기 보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제가 하나 더 비교해 봐드리면, 자, 여기 보시면 이 두 개가 다르잖아요. 이게 아큐베인 제가 먼저 샀던 거고, 얘는 베인뷰 200입니다. 얘는 다 내돈내산이니까 <laughs> 전혀 뭐 협찬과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들으시면 되겠고요. 이 베인뷰는 조금 다른 게 아까 그 색깔 보셨죠? 아까 그걸 비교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어떤 게 더 다이나믹하세요? 차이가 느껴지세요?
얘는 차이가 좀 다른 게 우리가 진짜 혈관이 빨간색이니까 이제 혈관 그림자를 빨간색으로 인식하라고 프로그래밍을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혈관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도 이제 할 수가 있고요. 여기 있는 거는 거치대인데 거치대를 이용해서 이제 직접 채혈하시는 분들이 환자분한테 딱 이제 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채혈 직접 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보통은 피부 시술할 때 많이 쓰니까 보조해 주시는 간호사님이 여기 이렇게 돌아가면서 얼굴을 봐주시거든요. 그러면은 굉장히 할 때 도움이 됩니다. 자, 먼저 소독을 하고요. 이제 미간 보톡스를 맞으실 환자분인데 미간 보톡스 같은 경우는 여기 포인트, 여기 포인트, 여기 포인트, 여기 포인트, 여기 포인트 총 5군데를 놓거든요. 그러면 잘못 놓으면 여기도 보세요. 빨간색 혈관이 지나가는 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맞을 때 제가 이제 먼저 디자인을 할 때 이쪽이랑 여기 혈관을 피해서 맞을 곳을 측정할 수 있어요. 더 가까이. 네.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보톡스를 놓으면 됩니다. 피가 한 방울도 안 났죠? 그래서 눈가 보톡스 맞으실 때 조금 불편하신 게 만약에 혈관에 들어가면은 사실은 크게 문제 없지만 좀 뻐근하고 통증이 엄청 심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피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지금도 이렇게 끝났는데 피가 한 방울도 없죠. 시술은 잘 끝났습니다. 저는 베테랑 간호사님이 훨씬 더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는 이제 채혈을 하는 게 제 주잡이 아니니까 전 당연히 베테랑 간호사님보다는 채혈을 못할 거잖아요. 아니면 임상병리사들보다는. 그런데 실제로 채혈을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렇게 촉지하는 단계에서 이미 모든 걸 다 아시기 때문에요. 저희 병원에 임상병리사 두 분이 계시는데 제가 이 기계를 댔을 때 눈이 더 불편하다고 하시면서 결국 채혈할 땐 이거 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베테랑 간호사님들은 얘가 있을 때 아주 도움이 된다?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본인들의 실력이 더 출중하시기 때문에 뭐 안 봐도 눈 감고 하시는 그런 정도시죠. 저희 병원에 계신 분들은. 네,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